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 바이 스카이오토입니다. 차량은 Q five 전기형이라고 하죠. 맨 첫 번째 모델입니다. 자, 지금 시동이 제가 이렇게 걸어 놓은 상태인데 모니터 화면, 그 다음에 컨트롤 키패드에 불이 들어오지 않고 소리도 안 들어오는 전형적인 MMI 고장입니다. 아, 고장 참 정말 많아요. 다시, 아, 진짜 거의 요즘에 하루에 한 대씩 저희 수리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뭐 워낙 저희가 유명하다 보니까 많이 오시기도 하는데 참 고장도 정말 많이 납니다. 뭐 택배로도 보내주시고 있기 때문에. 자, 일단은 이 MMI 탈거해서 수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뭐 증상 자체는 전형적인 MMI 고장입니다. 탈거는 전용 공구 사용해서 탈거하면 되고요. 수리 시간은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네, Q five MMI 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. 자, 이제 자동차 기본 시스템들 다 작동이 되죠. MMI 꼭 수리하셔야 되는 이유가 MMI 작동이 안 되면 이렇게 차량 정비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꼭 수리가 돼야 되는 부품이고요. 자, 라디오, 네, 소리도 잘 되고 볼륨 조절 잘 됩니다. 또 미디어 쪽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요. 후방 카메라까지, 자, 모든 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아우디 MMI 같은 경우는 좀 불량률이 좀 높은 기계죠. 그래서 네, 상당히 불편한 부분들이 많은데 다행히 저희 솔라룩스에서 정확하게 수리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진단하고 수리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 바이 스카이오토입니다. 감사합니다.